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열방복음선교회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2024년3월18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은 사사기 1장 1절에서 28절 주제 이 땅을 너 그 손에 붙였노라. 위대한 지도자 여호수아는 죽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자손들은 스스로 가나안 땅에 살고 있던 족속을 내쫓고 그 땅을 완전히 점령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고 가나안 땅을 차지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이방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습니다. 약속의 말씀을 믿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권능을 의심했습니다. 첫째, 약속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유다가 먼저 올라가 가나안 족속을 몰아내라고 하셨습니다. 이 땅을 그 손에 붙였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차지해야 하는 것은 오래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약속을 기초로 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여러 차례 가나안 거민을 다 몰아내고 그 땅을 차지할 것을 명하시고 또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게 약속을 지키셔서 이스라엘이 드디어 가나안 땅을 차지하도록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남아있는 가나안의 거민들을 모두 쫓아내고 가나안 땅을 차지해야 합니다. 가나안 땅의 차지는 인간의 힘이나 장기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들도 오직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둘째, 이방인들을 쫓아내지 못한 이스라엘. 하나님께서는 주시지만 차지해야 할 일은 인간들의 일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가나안의 이방 족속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이들은 믿음이 없었습니다. 골짜기에 거민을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하나님보다 철병거를 더 믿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는 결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이 철병거를 두려워서 이방인들을 내쫓지 못한 것은 그들의 믿음이 전혀 없음을 뜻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떤 경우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진실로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형식적으로 머리로만 믿는 자들은 두려움이 많습니다. 두려워하는 겁쟁이들은 아무 일도 할 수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두려워하는 자에게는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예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을 주시면서 그것 거민들을 다 몰아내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믿음으로 나서서 싸웠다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쫓아낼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했습니다. 자기들의 나름대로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도 무시했습니다. 쫓아내지 않는 가나안 족속들은 이스라엘에게 두고 두고 화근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철두철미하게 순종해야 합니다. 순종하는 자들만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깨닫게 됩니다. 아무리 힘들어 보이는 말씀이라도 순종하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 행할 힘도 주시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기도하기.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고 우리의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시지 아니하시겠느뇨. 주님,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 아빠를 믿고 기쁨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